일단 거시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 파운드리에서는 티에스엠씨가 계속 주도권을 이어갈 거고, 티에스엠씨는 지금 공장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넓히면서 신설하면서 투자를 하고 있어요. 내년에, 올해도 한 열 몇 개 공장을 신설한 걸로 알고 있는데 대만이 그 거점이거든요. 근데 내년에도 열 개 정도를 또 만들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한 상황이어서, 근데 지금 티에스엠씨는 밀려드는 주문량을 정말 발-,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그 즐거운 비명을 지르고 있는 상황인데, 그래서 티에스엠씨는 계속해서 투자를 넓혀갈 거고, 삼성전자는 조금 파운드리 분야에서는 투자 속도 조절을 할 거고, 다만 이제 메모리 경쟁력 좀 강화에 초점을 맞출 것 같고요. 인텔 같은 경우는 인텔이 진짜 파운드리에서 적자가 심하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매각설까지 나왔었는데, 일단 분사로 바-, 가닥을 잡았고, 그럼 분사를 하고 나서 어떻게 좀 삼성전자나 티에스엠씨의 기술력을 빠르게 따라잡을 수 있을 것인지, 삼 나노나 이 나노 그 기술력을 높이려면 에이에스엠엘의 장비가 필요한데, 이유브이 극자외선 장비가 필요한데, 제일 먼저 그걸 받긴 했거든요. 정말 천문학적인 비용을 들여서 그걸 받았는데, 그거를 어떻게 잘 활용할 것인가, 투자 대비 이거 소득을 어떻게 얻을 것인가, 그게 좀 중요할 것 같고, 팹리스에서는 엔비디아 주도가 이어지지만 뭐 씨피유나 지피유나 에이아이 가속기에서 좀 경계선이 좀 흐릿해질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인텔은 씨피유, 뭐 엔비디아는 지피유였는데 지금 그런 경계선이 굉장히 흐릿해질 거고, 구글이나 에이엠디, 뭐 마이크로소프트, 애플 등등 각자가 원하는 지금 칩을 다 그 주문을 하고 요청을 하고 있기 때문에, 그래서 뭐 누구 하나가 뭐 특화돼 있다, 어디에 특화돼 있다, 요런 경계선이 많이 없어질 것 같고, 어, 그래서 에이아이 반도체 분야에서 각 분야에서 주도권을 잡으려는 좀 이 위 싸움이 굉장히 많이 벌어질 거라고 저는 좀 예상을 합니다. 네.